안녕하세요. 저는 주식회사 메쥬의 유건우 주임이라고 합니다. 저희 회사는 디지털 웨어러블 의료기기를 만드는 회사입니다. 그래서 현재 조그만 스마트 패치를 흉부에 장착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모니터에서 환자의 심전도 상태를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심전도 파형, 심박수, 그다음에 호흡수 등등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. 현재는 지금 4명의 환자를 모니터링을 할 수가 있는데 옆에 보시면 저희 최대 256명까지 동시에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. 현재 병원에서는 이제 환자들 몸에 약 10개의 전극을 부착을 하고 이것이 다 유선상으로 달려 있어서 환자들이 이동을 하거나 그럴 시에 좀 많은 불편함이 있습니다. 하지만 저희 제품으로 대체를 함으로써 환자가 간단하게 샤워도 할 수 있고 화장실도 편하게 갔다 올 수 있고, 또 더욱 편리한 것은 간호사분들이 중앙에서 한 번에 256명의 환자를 모니터링을 할 수 있고, 특정 환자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저희 C 서버에서 알람을 받으셔서 바로 모니터링이 가능하다는 그런 강점이 있습니다. 저희 회사의 제품은 기존의 제품처럼 간단히 심박수만 재는 것보다는 심박수도 나오지만 호흡수, 그다음에 피부 온도, 그리고 환자가 누워 있는지 앉아 있는지 서 있는지 뛰고 있는지 그런 활동 상태까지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현재 저희 제품은 각종 1, 2차 병원이나 대학병원에서 환자들 모니터링 용도로 사용을 많이 하고 계시고요. 저희가 산업안전 쪽으로도 확장을 하려다 보니까 여러 기업들과도 미팅 중에 있습니다.